2025년 어느 날 전 세계 뉴스 방송이 동시에 특종을 터뜨렸습니다. NASA, 화성에서 생명체 흔적 발견 가능성? 헤드라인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식이었죠. 화성 탐사 로봇 퍼서비어런스가 붉은 행성의 돌을 파헤쳤을 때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요. 지구에서라면 미생물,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생명체가 만들어낸 것 같은 화학 물질들이 나온 겁니다. 과학자는 우리가 화성에서 생명체를 발견한 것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순간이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정말 생명체의 흔적일까요? 아니면 그냥 돌의 화학 반응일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화성의 예제로 분화구는 서울보다 더 큰 거대한 구덩이에요. 아주 오래전 35억 년도 더 전에 이곳은 호수였습니다. 강물이 흘러들어와 진흙을 차곡차곡 쌓아놓았죠. 여러분이 모래놀이할 때 물이 흐르면서 모래가 쌓이는 것처럼요. 과학자들이 왜 이곳에 주목하는지 아세요? 지구에서 이런 환경은 작은 생명체도 돌 속에 꽁꽁 숨겨놓을 수 있거든요. 마치 책 사이에 꽃잎을 눌러놓으면 오래 보관되는 것처럼요. 그래서 NASA는 2021년에 이곳에 퍼서비어런스라는 로봇을 보냈습니다. 이 로봇은 자동차만 한 크기인데 화성의 돌을 분석하고 생명체가 남긴 흔적을 찾을 수 있어요. 사실 화성에서 생명체를 찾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1976년에 NASA는 바이킹이라는 탐사선을 보내서 화성 흙을 조사했어요. 근데 결과가 애매했습니다. 어떤 실험에서는 뭔가 생명체 같은 반응이 나왔는데 다른 실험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게 진짜 생명체일까? 아니면 그냥 화학 반응일까? 하고 고민했죠. 2010년대에는 큐리오시티라는 다른 로봇이 화성에서 유기분자를 발견했습니다. 유기분자는 생명체를 만드는 재료예요. 레고 블록이 장난감을 만드는 재료인 것처럼요. 큐리오시티는 35억 년 된 돌에서 지방산이라는 걸 찾아냈어요. 지구에서 지방산은 우리 몸의 세포를 둘러싼 막을 만드는 재료거든요. 그런데 과학자들은 잠깐, 이게 생명체가 만든 건지 아니면 그냥 돌이 만든 건지 알 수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알고 퍼서비어런스는 화성을 돌아다니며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발견을 했어요. 2024년 여름 퍼서비어런스는 예제로 분화구의 가장자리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네레타 발리스라는 옛날 강 계곡이 있었어요. 한때 물이 흘렀던 곳이죠. 거기서 점토가 많은 돌을 발견했는데 과학자들은 이걸 브라이트 엔젤 G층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돌은 아주 오래전 잔잔한 물속에 떨어진 진흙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로봇이 이 돌을 조사했을 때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시바 폭포라는 별명이 붙은 돌에서 이상한 무늬를 발견한 거예요.
돌 표면에 표범 무늬처럼 작은 점들이 가득했습니다. 양귀비씨 같은 작은 점들 주변에 까만 테두리가 있었어요. 이 돌이 너무 특이해서 2024년 7월 21일 로봇은 드릴로 이 돌을 뚫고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과학자들이 이 표범 무늬를 정밀하게 조사했을 때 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 점들 안에는 비비아나이트와 그레이자이트라는 두 가지 특별한 광물이 들어있었거든요. 지구에서 비비아나이트는 죽은 생물이 썩을 때 주변에서 만들어져요. 습지 같은 데서 볼 수 있죠. 그레이자이트는 더 신기한데 어떤 미생물들이 숨 쉬면서 만들어내는 광물이거든요. 마치 우리가 숨 쉬면서 이산화탄소를 내뿜는 것처럼 어떤 미생물은 그레이자이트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NASA는 시간이 지나 조용히 발표했습니다. 이 돌에 생명체의 흔적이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연구를 이끈 조엘 호로위츠 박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건 우리가 화성에서 생명체를 발견한 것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순간입니다. 근데 이런 생각 들죠? 2024년에 화성에서 생명체의 흔적이 발견됐는데 왜 뉴스는 2025년에야 나왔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2024년은 발견이 아니라 로버가 암석과 화학 데이터를 확보한 시점이었고, 그 이후 수개월 동안 지구에서는 이 데이터가 생명체가 아닌 지질학적 현상으로도 설명될 수 있는지를 먼저 검증하는 과정이 이어졌기 때문이죠. NASA는 생명체라는 단어를 쓰기 전에 내부 교차 검증과 분석, 학술 검토를 거쳐 말해도 되는 수준에 도달했을 때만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2024년에 확보됐지만 과학적으로 공개 가능한 단계에 이른 시점이 2025년이었고, 언론은 이 발표 시점을 기준으로 최근 뉴스처럼 보도한 것이죠. 물론 발표 시기를 두고 많은 의혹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2기 임기에 들어서면서 과학 예산이 25% 대폭 삭감됐거든요. 실제로 화성에서 샘플을 채취했어도 지구로 가져와야 더 디테일한 연구가 가능합니다. 지금 NASA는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로버들을 데려올까를 고민하고 있어요. 사실 과학 예산은 앞으로 더 줄어들 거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2025년 여름 정부에 돈이 없다는 얘기가 나오자 NASA는 오히려 보도자료에 이례적으로 트럼프 1기 때 발사된 퍼서비어런스가 큰 성과를 거두었다라는 내용이 적혀있죠. 정치적인 문제야 어떻든 우리는 우주과학 팬이니 퍼서비어런스가 발견한 화성에서의 생명체 가능성 근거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죠. 아무튼 과학자들이 말하는 세 가지 증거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기분자예요. 유기분자는 생명체를 만드는 재료입니다. 퍼서비어런스와 큐리오시티는 화성의 돌에서 이런 유기분자를 여러 개 찾아냈어요. 앞에서 말한 큐리오시티가 발견한 지방산 조각 말이에요. 이 분자들은 꽤 컸습니다. 레고 블록 몇 개가 아니라 레고로 만든 자동차 정도 크기였죠. 이건 화성에서 생명체가 만들어지기 직전까지 갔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유기분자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생명체가 있었다는 건 아니에요. 생명체 없이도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뜨거운 물이 돌 틈 사이를 지나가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우주에서 날아온 운석이 가져다 줄 수도 있어요. 화성은 지금도 우주에서 날아오는 먼지와 강한 자외선을 계속 받고 있는데 이것들도 유기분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화성에서 이렇게 큰 유기분자가 발견된 건 대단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화성은 엄청나게 강한 방사선과 산소가 많은 환경이라서 원래는 이런 연약한 분자들이 살아남기 어렵거든요. 근데 수십억 년 동안 살아남았다는 거죠. 마치 사막 한가운데 얼음이 녹지 않고 계속 있는 것만큼이나 신기한 일입니다. 한 과학자는 이건 과거에 생명체가 있었다면 그 흔적도 아직 남아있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준다고 말했어요. 두 번째 증거는 돌 속 무늬입니다. 지구에서는 어떤 돌 무늬들이 생명체 때문에 만들어져요. 대표적인 게 stromatolite라는 건데 얕은 바다에서 미생물들이 수백만 년 동안 한층 한층 쌓아올린 돌입니다. 미생물 아파트라고 생각하면 돼요. 호주 서쪽 바다에 가면 이런 돌을 볼 수 있는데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생명체의 증거 중 하나거든요. 퍼서비어런스도 2023년에 화성에서 비슷한 걸 발견했어요. 동그란 돔 모양의 나이테처럼 동그란 무늬가 있는 돌이었죠. 지구의 stromatolite랑 너무 비슷해서 과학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 돌들은 예제로 분화구의 옛날 강 어귀에 있었는데 만약 화성 호수에 생명체가 살았다면 이런 곳에서 자랐을 거예요. 하지만 다른 설명도 있습니다. 양파 껍질 벗기기처럼 돌이 층층이 벗겨지는 현상이 있는데 이것도 비슷한 무늬를 만들 수 있거든요. 생명체 없이도요. 물과 화학 물질이 돌 속으로 스며들면서 돌을 둥글게 만들고 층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도 시바폭포의 표범 무늬는 좀 달라요. 이 점들 안에는 철이 들어있는 특별한 광물과 유기탄소가 섞여 있었거든요. 이 무늬는 돌이 물속에 가라앉은 다음에 만들어진 것 같아요. 차가운 물속에서요. 뭔가 화학 반응이 돌을 통과하면서 이런 지문을 남긴 거죠. 지구에서는 미생물이 이런 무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흙 속 미생물들은 황산염이라는 물질을 황화물로 바꿀 수 있는데 그러면 그레이자이트 같은 광물이 만들어져요. 인산염을 내놓아서 나중에 비비아나이트가 되기도 하고요. 과학자들은 남극의 차갑고 산소가 적은 호수에서 미생물들이 정확히 이런 일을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의 옛날 호수에도 이런 미생물이 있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생명체 없이도 이런 무늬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뜨거운 열이나 신지하수 또는 화학 반응만으로도 가능하다고요. 그런데 브라이트 엔젤 돌에는 뜨겁게 달궈진 흔적이나 신물이 흘렀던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일부 가능성은 사라진 거죠.
KT 스택 모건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명체가 있었다는 주장을 하려면 정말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요. 생명체 없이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낮아 보이긴 하지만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증거는 동위원소입니다. 동위원소는 무게가 다른 같은 원소를 말해요. 예를 들어 탄소에는 가벼운 탄소 12와 무거운 탄소 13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생명체가 가벼운 걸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거운 가방보다 가벼운 가방을 좋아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생명체가 만든 물질은 보통 가벼운 탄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돌은 가볍든 무겁든 상관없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탄소의 무게를 재보면 생명체가 만든 건지 아닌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큐리오시티는 2022년에 화성의 옛날 돌을 조사했는데 놀라울 정도로 가벼운 탄소를 발견했어요. 화성에서 날아온 운석이나 화성 공기보다 훨씬 가벼웠습니다. 지구에서라면 이건 미생물이 활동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메탄을 만드는 미생물은 특히 가벼운 탄소를 많이 남기거든요. 하지만 다른 설명도 있습니다. 화성에 큰 먼지 폭풍이 일어났을 때 하늘 높은 곳에서 자외선이 이산화탄소를 쪼개면서 가벼운 탄소를 만들어내고 그게 땅에 떨어졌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2024년 다른 연구에서는 엄청나게 무거운 탄소와 산소를 가진 광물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물이 많이 증발했다는 뜻이에요. 물이 증발할 때 가벼운 것부터 날아가니까 남은 물은 점점 무거워지거든요. 그 무거운 물질이 돌에 갇힌 거죠. 버드 박사는 이건 화성에 물이 별로 없었고 소금기가 많았다는 뜻이에요. 생명체가 살기 좋은 환경은 아니었죠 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퍼서비어런스가 모은 샘플이 지구로 돌아오면 더 자세히 조사할 수 있을 거예요. 브라이트 엔젤 돌의 유기 분자와 광물들을 탄소뿐 아니라 황의 무게까지 잴 수 있거든요. 만약 표범 무늬의 황화물이 미생물이 만든 것처럼 가벼운 황을 가지고 있다면 생명체가 있었다는 증거가 더 강해질 겁니다. 결국 화성의 돌들은 우리에게 뭔가 중요한 일이 일어났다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생명체의 목소리일까요? 아니면 그냥 화학 반응의 메아리일까요? 유기분자, 돌 속 무늬, 그리고 동위원소. 이 세 가지 증거는 화성의 과거에 대한 복잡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각각 하나하나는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만 셋을 합치면 그냥 우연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럼 진실은 뭘까요? 만약 예제로 분화구의 단서들이 정말 옛날 화성 미생물의 증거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생명체가 지구와 화성 두 행성에서 따로따로 시작됐다는 뜻이 됩니다. 엄청난 발견이죠. 우주에서 생명체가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되는 거니까요. 하나의 작은 태양계에서 생명체가 두 번이나 생겨났다는 거예요. 화성 돌에서 발견되는 화석 하나하나가 생물학 교과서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반대로 계속 연구한 결과 모든 증거가 생명체 없이도 설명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그것도 중요한 발견입니다. 생명체를 찾을 때 실수하지 않는 방법을 배우게 되니까요.
무거운 동위원소는 화성에 가혹한 기후가 있었다는 걸 알려주고, 복잡한 유기물은 화학 반응만으로도 생명체 직전까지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럼 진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답은 화성 샘플을 지구로 가져오는 데 있습니다. 퍼서비어런스는 탐사만 하는 게 아니라 샘플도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멸균된 특수 튜브에 돌과 흙 샘플 27개를 담았어요. 시바 폭포에 귀중한 샘플도 포함돼 있죠. NASA와 유럽 우주국은 2030년대에 이 튜브들을 지구로 가져올 계획입니다. 왜 이렇게 복잡한 일을 할까요? 어떤 질문은 너무 중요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야 하니까요. 과학자들이 말하길 지구에 있는 실험실 장비는 화성에 있는 로봇 장비보다 유기물을 찾는 능력이 1만 배나 더 뛰어나답니다. 쉽게 말하면 정말 확실한 증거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답은 화성 샘플이 지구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우주에서 혼자인지 아닌지 알게 될 거예요. 그때까지 화성은 비밀을 조금 더 간직할 겁니다. 화성 갈 거니까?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우주였습니다.